네, 안녕하십니까, 이팀장입니다. 오늘 고려아연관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려아연 오늘 뭐 큰 움직임 가져가지 않고 있죠. 칠십오만 구천 원 주가 유지하면서 보합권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고려아연 같은 경우는 이제 임시주주총회 하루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지금 많은 주주분들이 사실 고려아연을 이 정리를 못하신 주주분들께서는 이 손실을 안고 가고 있는 현 시점에서 이러한 임시주주총회 결과가 어떻게 나옴에 따라서 이 주가에 영향을 미칠지, 이 고려아연이 다시금 좀 수급을 회복하면서 주가를 들어올릴 가능성은 있는 건지에 대해서 많이들 좀 궁금해하고 계시기에 오늘 영상에서 이러한 내용 전부 낱낱이 말씀드리며 저희 주주분들의 손실을 수익으로 바꿀 수 있는 정말 단 한 가지의 유일한 대응 방법까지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고려아연 주주분이시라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고려아연 같은 경우에는 이 고려아연과 엠비케이연합의 이 경영권 분쟁의 논란으로 주가를 이백사십만 원까지 정말 가파르게 끌어올렸었던 종목이었죠. 자, 사실상 특수성을 띠고 있는 이러한 수급에 의한 상승 같은 경우에는 이 조정이 필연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었고, 이러한 조정을 미처 피하지 못하신 주주분들이 현재 손실을 가져가고 계신 중이죠. 자, 그렇다면은 지금 사실상 고려아연 같은 경우는 앞서 횡보를 보다 하더라도 사실상 거의 뭐 주가의 변동이 없는 정도로 사실상 고려아연이 주가를 들어 올릴 만한 재료와 이 호재가 없었던 상황에서 터져나왔던 상승이기에 지금의 칠십만 원대의 주가 역시 너무 비싸다, 고평가됐다라고 판단하시는 이 투자자들이 현재 많은 상황입니다. 자, 이러한 현 상황에서 지금 고려아연이라는 종목이 다시금 주가의 반등이 터져나올 가능성이 있냐? 라고 하면 열이면 열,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 희박하다, 없다라고 답변을 할 겁니다. 자, 하지만 지금 현 시점에서 저희 주주분들께서 꼭 알고 넘어가셔야 하는 게, 아직 고려아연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한 번의 기회가 남아있다라는 점을 절대 잊지 않으셔야 한다라는 건데요. 자, 이제 경영권 분쟁의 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내일 임시주주총회에서 경영권 확보가 그리 멀지 않은 상황이죠. 자, 엠비케이연합이 사실상 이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현 상황에서 사실 저희 주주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될 건 이 경영권 분쟁의 승리자가 아닙니다. 자, 앞서 고려아연 이런 경영권 분쟁에 대한 이슈가 터져나오기 이전 어마어마한 이 수급이 몰리면서 주가를 들어 올렸죠. 강한 매집이 들어갔다라는 건데, 이러한 매집 이후 지금까지의 주가 하락이 터져나오기 이전 고려아연에는 이러한 매집이, 이러한 거래량이 빠져나간 흔적이 전혀 없다라는 점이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주목을 하고 계셔야 하는데, 이러한 움직임을 봤을 때 지금 고려아연과 엠비케이연합의 이 우호 세력들 같은 경우 아직 이러한 지분을 물량을 정리하지 않았다라는 점 확실하게 알 수 있겠죠. 자, 어찌되었던 이 경영권 분쟁의 이 승자든 패자든 이러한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고려아연이라는 이 주식에 대해서 사실상 물량을 정리를 해 나가야 하는 시점이 올 텐데, 이러한 시점은 당연히 이 주주총회 끝난 이후 승자가 확실하게 가려진 이후에 터져 나오겠죠. 자, 근데 이러한 세력들 지금 시점에서 고려아연을 정리를 해나갈 수 있을 것이냐? 저는 절대 못한다고 봅니다. 자, 지금 사실상 이러한 물량들을 받아줄 만한 투자자도 없는 뿐더러 지금 이러한 세력들이 물량에 대한 정리를 들어간다. 고려아연 주가 오십만 원이 아닌 사십만 원 그 밑에까지도 하락할 가능성 굉장히 큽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세력들이 이 고려아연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 되는 시점에 지금의 고려아연의 주가 확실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기대감으로서만 이 주가를 이백사십만 원까지 끌어올릴 수 있고, 이러한 이슈들을 통해서 지금 침체되어 있는 시장 속에 많은 투자자들이 이러한 급등주에 메말라 있다라는 거를 확실하게 캐치한 이 세력들이 지금의 주가에 만족하고 정리를 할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하고 사실상 영 퍼센트에 가깝다 보고 있고, 그에 따라서 이 고려아연의 주가를 들어 올릴 만한 호재를 터트려 나갈 수밖에 없고, 이슈를 계속해서 언론에 뿌리며 이 주가를 들어 올릴 수밖에 없을 텐데, 자, 그렇다면은 이러한 들어 다시 한번 들어 올려지는 주가에 많은 투자자들, 개인 투자자들이 달라붙으면은 그때 이러한 세력들은 물량을 정리하며 엑시작전을 펼쳐나가겠죠. 자, 그렇다면 지금 저희가 해야 될 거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러한 세력들의 움직임 정확하게 캐치하면서 정확한 저점 바닥 구간에서 다시 한번 비중 들어가며 확실하게 좀 평단을 낮춰가셔야 될 필요가 있겠고, 이후 세력들이 개인들에게 이 물량을 던지고 나오는 이 시점에 같이 매도를 해나가시면은 지금의 손실 수익으로 바꿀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확실한 좀 도움을 받고자 저희 주주분들께서 오늘과 같은 영상을 찾아와 주신 걸 텐데, 지금 뭐 사실 대부분의 영상들 같은 경우 장이 끝난 마감 이후에 업로드가 되다 보니까 저희 주주분들께서 실시간으로 도움받기에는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이렇게 변동성이 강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나가시는 게 가장 중요하게 저희 주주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위에 보이시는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숫자 영 번이라고 또는 고려아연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주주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실시간 장중에 대응 가능하실 수 있게끔 정확한 타점과 대응 방법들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 고려아연 주주분이시라면 이런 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거기에 고려아연으로 지금 많은 손실을 보고 계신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손실을 수익으로 바꾸셨으면 하는 마음에 무료 소통방에서 현재 이천이십오 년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 중에 있죠. 자, 종목에 대한 브리핑, 리포트, 시장 시황에 대한 분석뿐만 아닌 종목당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단기 단타 종목들, 이러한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 일월 상반기 주도주로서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황금 추천주 역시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돈 받아가지 않으신다? 돈을 땅바닥에 버리는 거와 똑같다 보고 있습니다. 자, 저희 고려아연 주주분들께서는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 이러한 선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앞서 어떠한 종목들로 수익을 봐왔고 어떤 관점 매매를 하기에 이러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건지 그 방법부터 설명드리고 고려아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으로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가장 큰 상승을 보인 바이오주이자 코스닥 시총 일 위 기업이죠. 자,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이기 전 보이시는 이 화살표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게 무엇이냐? 이제 단일 종목이 이 정도의 상승률을 보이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이 세력들의 개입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좋은 재료와 실적을 바탕으로 주가를 끌어올릴 수도 있겠지만 이 정도의 상승률, 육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이뤄내기 위해선 필연적으로 세력들의 개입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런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해 보여주는 지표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 명확하게 상승 이전에 바닥 저점 구간에서 세 번의 매집이 있었고 이후 폭등, 다시 한번 횡보 구간에서 세 번의 매집이 있은 후 폭등, 정확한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움직임을 정확히 캐치할 수 있는 지표인데 십 년간의 주식 인생이 녹아있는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러한 지표가 뜨기 전 저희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지표가 뜨는 거를 확인하고 이 세력들과 같은 자리에서 매집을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 세력들이 가져갈 수 있는 세력 수익 똑같이 챙겨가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러한 신호가 포착된 후에 이러한 좋은 자리에서 문자로 타점 잡아드리며 함께 매집에 들어가서 수익을 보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문자를 발송해드리냐? 자, 지금 보이시는 사이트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인데요. 저희 주주분들, 여러분들에게, 구독자분들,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문자를 발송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사이트를 이용하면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월 십삼일 날 알테오젠 팔만 칠천 원에 비중 칠십 퍼센트 담으셔도 된다. 손절가는 육만 이천 원이다. 명확하게 장중 실시간 대응 가능하신 시간에 드렸죠. 자, 이월 십삼일 열한 시 사십삼 분에 발송 도와드렸습니다. 자, 발신번호 또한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번호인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저희 구독자 육백육십칠 분께 드렸는데, 자, 이때 매수가 팔만 칠천 원에 잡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월 십삼일. 정확히 보시면 이월 십삼일 정확히 이 화살표가 뜬 이 타점, 이 지표를 보고 저희 주주분들께 잡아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시가 칠만 칠천백 원, 고가 팔만 팔천삼백 원으로 장중에 제가 드렸던 시간에 문자 발송하셨으면 저희 주주분들 편하게 잡아가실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지금 시장 자체가 사실 이 수익 보기가 굉장히도 어려운 시장이다 보니까 저희 주주분들께서 현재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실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러한 매집주 하나 딱 잡아가시면서 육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 아니 절반이라고 치고 단 삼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만 보셔도 얼마나 도움이 되시냐는 거예요. 자, 이러한 매집주 뭐 돈을 받고 보내드리는 거냐? 절대 아닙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주주분들에게 현재 잡아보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으니 위 보이시는 번호로 꼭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만 발송해 주셔서 이러한 도움 꼭 받아가 보시면 되는데, 자, 다만 부탁드리는 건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 추천주들, 매집주를 무료로 잡아드리면서 수익을 이끌어드리고 저희 주주분들께서 현재 고민되시는 종목들 역시 무료로 대응 방법 알려드리고 있는 현 시점에서 구독과 좋아요는, 돈 안 들어가는 구독과 좋아요는 한번 꾹 눌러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도움 꼭 놓치지 않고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또한 최근에는 제이의 알테오젠이라 불리는 바이오주죠. 자, 이러한 유한양행이라는 종목 역시 최근에 저희 주주분들께 잡아드렸는데요. 마찬가지로 폭등 이전에 명확하게 이 화살표 지표들이 잡히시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이러한 유한양행 언제 잡아드렸냐? 자, 팔월 십육일 유한양행 구만 천삼백 원에 비중 사십 퍼센트 절반 실으셔도 된다. 긴급하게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이십사 년 팔월 십육일 아홉 시 오십일 분 이때도 장중 대응 가능한 시간에 잡아드렸다라는 거예요. 발신번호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번호로. 자, 이때도 오백구십일 분에 구독자분들께 도움을 드렸는데, 자, 팔월 십육일이면은 명확하게 지표 떠있는 이때인데, 자, 화살표 잘 보세요. 자, 팔월 십육일 날 제가 드렸던 가격 명확하게 잡으실 수 있으시죠? 자, 시가 팔만 팔천팔백 원, 고가 구만 오천오백 원으로 장중 충분히 대응 가능하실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제가 아홉 시 오십 분에 타점을 잡아드렸으니까. 자, 이때 이후로 정말 두 달도 걸리지 않았어요. 이백 퍼센트 상승하는데 이러한 종목들 현재 저희 주주분들께 무료로 도움드리면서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면서 수익 이끌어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기회 주식 투자하시는 분이시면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 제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돈 한 푼 안 들어가는 문자 하나 발송하면 이러한 종목들 잡아가면서 수익 이끌어드린다잖아요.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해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꼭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신 다음에 오늘 영상 좋아요랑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무료로 받아가시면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알테오젠이랑 유한양행, 알테오젠 육백 퍼센트, 유한양행 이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수치예요. 천만 원이 팔천만 원이 되고 일억이 팔억이 되는 수치라고요. 근데 이러한 타점들, 종목들 무료로 잡아드린다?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 같이 수익 보는 투자 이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이제 종목 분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려아연 주주분들 지금 뭐 계속해서 하락하는 이러한 고려아연의 주가, 그리고 다시금 사실상 주 고려아연이 반등을 해나가지 못할 거라는 주변 말들 많이 지치고 힘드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결국 기회는 올 수밖에 없고요. 그러한 일련의 흐름들을 보면서 저희 주주분들 확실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정말 마지막 기회가 지금 눈앞에 오셨다 생각하시는 게 맞겠습니다. 저희 주주분들 수익 확실하게 가져가며 성공하는 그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도움될 거라고 말씀드리며 오늘 영상 마칠 텐데요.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고 마음에 드셨다면 잊지 말고 이 구독하고 좋아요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